뭐예요? 햄, 음.
그 할머니가 키우다가 이모한테 넘어갔다는 사주.
예, 예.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네. 음, 잠깐만 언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떻게 돼요?
갑술, 기사, 임술, 신축이요.
그때 예를 들어서 이런 구조들이 갑기사니 이런 구조들이 불편하다고 그랬잖아요. 갑기사. 그지? 이건 갑이 상하는 문제가 있단 말이요. 그렇다고 이런 사술사도 이것도 좋은 모양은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사술사 이게 이, 이쪽으로 이동하면 이제 부부 사이의 문제겠지. 근데 이렇게 하면 술사술이니까 모친의 문제 아니라고. 그죠? 그러면 중요한 거는 구조라고 계속 설명하지만 사화가 이렇게 갔어. 그치? 사화가 이렇게도 갔어. 그러면 분명하게 이 구조대로 반응한다니까. 그게 무엇이든 간에 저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이 구조는 첫 먼저 월, 연지에 있는, 연지에 있는 술토로 먼저 갈 거라고. 이게 먼저야. 선이라고. 그 다음에 다시 술토, 일지에 있는 술토로 갈 거라고. 이게 나중이야. 얘는 항상 이런 식으로 먼저 후에, 먼저 후에의 방향성을 갖고 있는 거라니까. 우리가 저 물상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할 뿐이지. 그럼 뭐 당연히 누구, 누군가가 뭐, 뭐라고 그랬지? 이모에서 고모라고 그랬나? 누군가 그랬지? 이모에서 고모인가 뭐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안 돼. 왜냐면 이게 궁이 때문에 그런 거지. 궁이. 궁이가 이거 할매궁이잖아. 할매궁. 이거는 일지니까 할매라고 볼 수가 없잖아. 이걸 두, 두 개를 동, 동일한 걸로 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모의 형제 이런 개념으로 될 수가 없다는 거지. 고모 이런 개념도 될 수가 없어. 어떤 개념으로 돼야 되냐면 나이 많은 자와 나이 적은 자로 봐야 되는 거야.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할매와 뭐 이렇게 읽은 거고. 저게 나이를 동일하게 볼 수는 없는 거라니까. 궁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제가 큰 이모 작은 이모 제가 얘기한 건데요.
아, 아, 아.
근데 그 뭐냐 그 이제 엄 그러니까 임수 입장에서 자기 엄마는 임수 입장에 자기 엄마는 사화지만은 엄마의 형제 궁인은 술토잖아요. 엄마의 자매 궁인은 술토잖아요. 그 사화의 자매 궁인은 술토잖아요.
사중 정화, 아니 병화, 그지? 사중 정화, 사중 경금, 신금,
그러니까 저는 사화의 언니가 술토에 있다고 저는 본 거였거든요.
그렇지.
왜냐면은 술중 정화가 있으니까 사중 병화가 있으니까 병화의 언니 정화가 술토에 있어서 큰 이모가 길러주다가 나중에 작은 이모로 간 게 아니냐.
음. 음. 자, 음.
음,
충분히 그럴 개연성이 충분히 있는 거야. 그건 맞는 거야.
근데 이제 큰 이모가 길러준 건 아니고 저- 그 이제 정답으로는 할머니가 길러줬다고 그러더라고요.
틀렸다고 볼 수는 없고. 할, 할머니에서 이렇게 바뀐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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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는 할머니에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쪽으로 간 거지, 확실하게는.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 이게 여기에도 술도 있지만 축중에도 또 있다? 또 여기도 또 있다? 그럼 만약에 그 순서대로는 뭐지 이게? 그러면 헷갈리는 거잖아. 그치? 말이 안 되잖아. 결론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렇게밖에 못 봐. 연월일시, 연월일 여기까지밖에 볼 수가 없다고. 더 이상 볼 수가 없어. 왜냐면 시가에 가면 뭐 저기 내 자식한테 나를 맡겼다는 거야? 뭐야? 그렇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거보다 구조를 잘 생각을 해봐. 여기에서 축토는 안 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 왜냐면 얘랑 축술형을 하고 있잖아. 그럼 뭔가 불안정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의 술토, 이, 그러니까 할머니 자리에서 술토는 사술로 있지만 일지에 있는 술토 있음으로써 사술 이렇게 되고 또 술축 이렇게 돼. 그러면 지금 처음에는 할머니한테 갔지만 나중에 누구한테 갔다고 그랬지? 이모한테 갔다고 그랬나?
네.
이모한테 가는 모양이 축술형이 있다는 뜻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야지. 저게 모양이 불편하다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그렇잖아. 뭔가 불편한 거야. 우리가 그 실제 현상은 모르지만 편안한 건 아니라는 거지. 물?
임- 임수가 술 임수, 임수가 술토 이모로 갔을 때에 불편하다고요. 술, 술토 자리가 불편하다고요.
그렇지. 이 술토 자리가 불편하잖아. 편하지가 않잖아.
음, 아니, 그럼 그 애가 생각하기에 이모를 불편하게 생각한다는 소린가요?
그 자리에서 뭔가 안 맞는 거잖아. 임수 입장에서는 술토가 나쁜 게 아니잖아. 왜냐하면 술 중에 정화도 있고 술 중에 신금도 있어.
네네.
그러니까 술 중에 정화, 술 중에 신금은 그 사랑을 임수한테 줬지, 이모는.
네네.
그런데 이모 입장에서는 축술형을 하고 있잖아. 그지?
아, 이모 입장에서는 좋지 않다는 거죠.
이, 이모는 자기 사랑을 준 거잖아.
그렇죠. 네.
그런데 축술형을 하잖아.
네.
이모는 뭔가 얘가 가진 에너지 때문에 불편한 거잖아.
음, 맞네요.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나는 사랑을 했는데 사랑해줬는데 이모가 뭔가 축술형으로 불편해질 거 아니라고.
음.
운에서 올 때마다 반응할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럼 음.
근데, 근데 저거 갑자기 또 궁금해진 게, 그 갑오, 그 을, 갑오하고 을미년, 양력으로 치면 을미년 이월 한 일 일경에 엄마가 사망했거든요. 근데 그 아직 그 절기상으로는 을미, 예, 년이 안 됐거든요.
이, 이, 예?
근데 갑오년에 죽은 건지 을미년에 죽은 건지.
엄마가?
예. 예.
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아니 사주에 나오는.
아,
근데 저 구조는 사화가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불편하지. 음. 그러니까 이제 어느 게 더 불편해 보여요? 갑오을미라면? 다 불편하지?
네.
그럼 죽는 걸로 하자고. <laughs> 이제 이런 쌍복음만으로도 사실은, 그런데 갑기사도 이런 것도 불편하고, 불편한 게 이 구조는 많지.
그러니까 이제 술토 안에 있는, 그러니까 임수 입장에서를 임수 입장에서 사화 중에 경금이 엄마라고 보고 술토 중에 신금을 그렇게 보는
그거 다 커서 엄마가 죽었구만. 애가 그래도 거의 다 커서 죽었잖아.
예, 대학생 때.
거죠.
그러니까.
예, 죽었어요.
응?
근데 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냐고.
그러니까 임수가 내가 임수니까
예?
이리저리 왜 왔다 갔다 하냐고.
음.
사중 경을 엄마로 인식한다면은
아니, 아니, 그 전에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엄마 죽기 전에, 죽기 전에.
네.
응.
술 중 신을 이모라고 본다든지 뭐 실 중 신을 뭐 할머니라고 본다든지 이렇게 보- 보는 거죠.
그렇지. 아니, 근데 내가 본 거는 그런 글자를 본 게 아니야. 시간 방향을 본 거지. 그리고 궁위를 본 거야. 글자에 집중한 게 아니야, 나는. 사화가 술토를 향하고 사화가 술토를 향하는 건 절대 안 바뀌어. 글자가, 그러니까 글자를 표현한 게 아니라 사화는 무조건 술토를 향해 간다는 거지. 사화는 반드시 양쪽으로 가게 돼 있잖아. 그럼 먼저 궁위의 선후의 법칙으로 먼저 술토 연을 갔다가 술토 일을 향할 수밖에 없게 돼 있다는 거지. 그걸 본 거야. 근데 물론,
그럼 쟤는 지금 뭐예요?
방사선사?
방사선사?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궁위에서 주는 의미들을 잊으면 안 돼.
요즘 이제 저런 사주를 저기 한다고. 계모 밑에서 구박받고 사는 사람.
아, 아, 맞을 수도 있어요.
갑술기사, 임술,
신축.
왜, 왜 구박을 왜 받아요?
신.
사화가 죽어가지고?
부모 밑에서,
전부 지지가 금이 다 있잖아. 엄마가 다
아,
예,
있잖아요.
아,
음,
근데 막 축술형이고 극당이
아,
음, 음,
있고 그러잖아.
아,
음,
그리고 나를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주지를 못해. 근데 임수 입장에선 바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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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니까 금생수 해주기를 원하는데 자기네들도 상해 있으니까 우리 아들이 이 아들이 임수가 달라고 하면 짜증나 엄마가.
그, 음,
그러니까 애를 구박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계모 밑에 구박받고 산다.
저 완전 실전 통변이지.
실전교육.
음.
엄마가 좀 짜증이 많은 엄마네요.
엄마가? 어, 맞아, 맞아.
엄마가, 그러니까 이모도 짜증이 많겠네.
이모?
응.
내가 이모.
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자세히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위험해. 저 미애 씨한테 걸리면 뒤진다.
위험해. <laughs> 맞아.
이제. 살짝 하고 빠져야 돼. 좀 더 들어가면 위험해져.
근데 저사주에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사화가 제일 쓰임이 좋다는 게 아이러니하네요.
네,
이상하네.
근데 이게 임수가 사호를 만나면 좋을 것 같아. 굉장히 불편해.
어,
왜냐면 임수는 응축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사화를 만나면 쫙 펼쳐져 버리거든.
아, 그래서 방사선 사는구나.
근데 애가 늘 불편해 하더라고, 이상하게. 그, 지금 병정운인데, 앞으로 운은 해자축으로 흐르더라고요.
이?
음, 음.
음,
이게 불편해.
왜, 왜냐면 자기 스스로 시공간이 안 맞아서 잘못하면 허풍쟁이가 되거든.
예, 예, 예. 음,
근데 쟤는 허풍쟁이가 될 수는 없어요. 왜냐, 신축이라고 써버리니까. 근데 그냥 만약에 시주도 뭐 병오 이런 거 했다면 허풍쟁이가 돼, 허풍쟁이가.
음.
나는 천억을 벌 거야. 막 매일 이런 소리 나고 있다고.
어려.
근데, 근데 인갑기, 인갑기 신까지 써가지고 딱 공부하는 사람이고 사화가 있어서 그게 밝혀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공부 지지리 못했어.
그래요?
공부 안 하지.
음. 국가고시도 진짜 하늘이 내려줘서 내가 얼마나 감사했는데. 내가 살면서 제일 기쁜 날이었어.
어,
걔가 국가고시 합격한 날이.
아니 근데 그거는 이제 공부를 못했다는 거는 주관적일 수 있고 그, 그, 그 정도 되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긴 해야 되잖아.
음.
아예 뭐 아예 손 놓은 사람이 방사선사를 못하죠.
아니, 근데 얘는 확실히 약간의 그 운이 좋아졌던 거, 운이 좋은 것 같아.
운?
운빨이.
그래.
왜냐면, 아니,
운으로 그걸 어떻게 해?
아, 있잖아. 이, 할 수는 있잖아.
아니, 운이 좋아. 선생님 강의를 듣고 내가 예전에는, 예전에 배울 때는 저사주를 보고 답답했거든, 가슴이. 근데 선생님, 저기 공부를 하고서는 실용명리 공부하고는 그래도 좀 숨통이 트였어.
어,
신임갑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공부 잘할 것 같은데 생긴 게.
아, 어. 아니, 공부를 워낙 하는 걸 싫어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그게 그거야. 이 사화를 만나서 그런 거야.
신.
원래 저런 구조들이 사업한다고 엄청 설치는데 그게 안 돼서 지금 그러는 거지.
맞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장사하고 사업하려고 그래 마인드는. 그래서 제가
어,
속에 후과시가 엄청 들어있다니까.
어, 학교 다닐 때도 그 뭐, 뭐 인터넷 판매 이런 거 해갖고 내가 자본을 조금 대주고 연습 삼아 하- 시켜줬어.
어,
그래도 그것도 잘해.
그게 이제 저게 그 임수가 사화를 보면 무조건 사업을 하려고 그런다고.
예.
허풍이 들어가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곧 삼십 되니까 이제 임수의 시기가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완전히 다른 이제 다른 포지션으로 살겠죠, 이제.
어, 아직, 어,
음.
음, 이제 수운이 들어오면 사업한다고 이제 나간다.
아니, 이게
지 인생이니까 나가나 마나.
너무
자, 또 이거는 또 방사선이었지, 그치?
네.
다 잘라, 조각조각 잘라.